중장.
안녕하세요, 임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부장님. 오늘 여기는 어쩐 일이신가요? 밥 먹으러 왔겠지, 당연히.
밥 먹으러 왔지, 당연히.
<laughs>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건조하지 않고. 그죠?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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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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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조하지 않고 완전 건조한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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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하지 않고. <laughs> 건조한 날씨. 자, 여기는 어디죠?
여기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야.
아, 그치.
GocHanoi라고,
벅, 지오씨, 하노이.
어, GocHanoi라고 있는데, goc이 약간 코너, 코너라는 뜻이야.
아, 무슨 뜻이에요? 아, 코너.
어, 하노이 코너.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지금 여기 씨씨씨피 바로 커피숍 바로 앞에 있는.
그치. 여기가, 여기 씨씨씨피라는 아주 유명한, 딱 시내 가운데 있는 카페죠. 여기 바로 맞은편에 있는, 요즘에 한국 관광객분들이 다른 데는 안 가셔도 여기는 와서 식사를 꼭 하신다고 하네요. 그지? 뭐 유명한 촌촌김이나 이런 데보다 맛있잖아.
사실 나는 뭐 촌촌김, 밭도이 뭐 이런 데 다 있지만 여기가 제일 집밥 같고 맛있어서 좋아.
음,
그래서 자주 오는데 근데 다들 보면 분짜만 그렇게 드시더라고.
음.
<laughs> 여기 맛있는 게 많은데?
<laughs> 뭐, 뭐, 뭘 시키실지 몰라서, 그지?
어.
어,
그래서 여기 물론 분짜도 맛있고 냄도 맛있거든.
어,
뭐 제첩 볶음도 맛있고.
어.
근데 여기 오면 그냥 일반 정식, 어, 정식 국, 야채, 그다음에 계란, 두부, 뭐 짠 거 하나 이렇게.
일반 정식. 어. 우리가 항상 와서 먹는 거, 그지?
음, 음. 그렇게 먹으면 맛있거든. 하- 딱 그냥 진짜 베트남 일반 정식.
어,
그래서 내가 오늘 한번 어떤 거를 시켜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음, 오케이.
근데 일반적으로 내가 와서 맨날 먹는 거는 여기 이쪽이 두부거든?
음,
두부 쪽 에피타이저를 보면은 튀긴 두부.
음,
이거는 그냥 튀긴 거야, 말 그대로.
어,
그냥 튀긴 거를 멸젓에 찍어 먹는 거거든?
어, 멸젓, 멸치젓.
어, 멸치젓. 보라색 멸치젓.
멸치젓 맞나? 어, 어, 어. 맘돔이라고 하죠.
어, 거기에 찍어 먹는 건 내가 맘뜸을 좋아하니까 이거를 시켜서 먹고.
오케이. 음,
근데 멸젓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
어.
따끈따끈하니.
근데 이게 두부가 좀 특이하잖아. 순두부를 튀긴 느낌이잖아, 약간.
그렇지, 약간 물렁물렁하지. 약간 점도가 좀 떨어지지.
어, 안에는 부드럽고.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나는 고기를 안 좋아하니까 이제 돼지고기나 닭고기는 패스.
음, 맛있잖아. 그래도 돼지고기나 닭고기도.
음, 근데 일단 그래서 나는 여기 생선 조림을 먹는데 베트남의 조림을 꼭 먹어봐야 돼.
어, 어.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생선 중에서도 나는 이 참치과, 고등어 같은 거, 그런 조림이 있어.
아, 세 번째 거. 어, 어, 음.
이게 이거거든? 응. 이거, 까투, 어, 까투 조림을 이거를 하나 시켜서 먹거든, 항상.
뭐라고 적힌 거야? 가투, 응, 어, 소금이네.
어, 이거 또는 새우 이거를 먹는데, 근데 새우 먹기 싫은 날은 그냥 생선 먹고, 생선 먹기 싫은 날은 새우 먹고, 어, 이 두 개 중에 하나 시키고, 그리고 여기에 계란 프라이드, 어, 계란 프라이드 이거 하나.
그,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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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아. 계란 맛집이잖아, 계란 맛집. 그가, 그거 시켰어? 밑에 거 시켰어?
밑에는 고기가 들어있어서 나 안 시켰고, 이거 시켰어.
어.
그냥 일반.
아, 밑에도 맛있잖아. 이건데, 어, 고기 들어있는, 밑, 나는 밑에 거 맛있더라고.
밑에 건 고기 들어있는 거. 어, 근데 이건 가격이 두 배야.
오케이.
이건 삼만 오천 동인데 이건 칠만 동.
어, 그럼 오늘은 위에 거.
오늘은 그냥 일반 삼만 오천 동짜리.
어, 예, 예, 예.
어, 이거를 시키고, 그리고 항상 먹는 모닝 글로리.
그리고, 그치.
어, 모닝 글로리.
모닝 글로리. 영어로 그래도 메뉴가 잘 돼 있다.
음, 짜오몽 싸오 이거를 시키고, 그리고 베트남에서 빠질 수 없는 이거를 꼭 안 드시더라.
그지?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건 잘 모르시니까. 어.
이거는 진짜 먹어야 돼.
음.
국은 꼭 먹어야 돼.
그치, 그치.
근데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고 내가 좋아하지만 이거, 응, 이게 게살 스프야.
어, 어. 아, 두 번째 거. 어, 어.
게살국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게살을 이렇게 살만 발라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계란처럼
오케이. 아, 요렇게 적혀 있으면 뭔지 모르겠다. 그지? 뭐라고 적힌 거야, 근데?
crab paste.
어, crab paste soup with 주대? 주대가 뭐야? 뭐 주대 없는 놈이야?
이 야채 이름 주대라.
아, 아, 알았어.
주대겠니?
어, 주대 적혀 있잖아, 주대.
진짜 주대 아이가. 뭐 발음도 모르겠다.
<laughs> 어, 이거는 안 드시더라고.
하여튼 어, 이 자오다이라는 어, 이거 이 게살 수프 canh cua 이거를 꼭 마지막에 밥을 말아 먹어야 돼.
뭔지 모르니까. 아, 근데 이거 맛있어. 매력 있어. 음, 어, 어, 어. 이게 난이도가 있, 있는 편인가?
절대 아니지. 이거 완전 맛있어.
절대 아니야.
완전 아이 입맛이야.
어, 아, 아니, 아이 입맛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맛있긴 해, 그지?
어, 어.
자, 이렇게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접시들을 보면, 뭐, 그래도 휴지로 한 번씩 닦아주시고, 어, 다 나왔습니다. 그 단지는 뭐죠?
밥단지입니다.
아, 밥단지네요.
밥이 아주 맛있습니다.
아, 밥이 아주 맛있습니까? 아, 맛있겠다. 자, 설명을 한번 드리면, 이게,
자, 이게 이제 아까 말했던 두부튀김인데, 이게 이제 멸젓이야.
두부튀김, 어,
어, 멸젓 안에 이 라임을 짜서 이렇게 해서 거품이 나게 shake shake.
멸전, 멸전. 음, 음, 아, 이게 또, 음, 이게 난이도가 거의 최고의, 최고의 난이도, 어, 어, 나지요?
어, 이렇게 하얀색이, 하얗게 거품이 나지요? 어, 자, 여기에 고추를 한 몇 개 떨어뜨려.
그러지요? 예. 아, 두 개만, 아, 그만, 그만, 그만. 아이, 음, 마늘은?
이렇게 해서 먹으면 여기 마늘 안 넣어.
아, 그래.
이렇게 해서 먹고, 그리고 이거.
그리고, 뭐, 능맘.
이거는 어떤, 이거를 액화시킨 거지.
어, 능맘.
응. 여기는 마늘을 넣어야 돼.
마늘, 고추 넣고 싶은 거 넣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요?
아니, 이렇게 먹는 거야.
알았어요. 자, 일단 두부를 한번 드셔보세요.
어.
두부가 겉은 되게 바삭한데
바삭해. 바삭한데, 안에는 촉촉한데,
한번 열어볼까요?
이걸 내가 씹으면 지금 혓바닥 뒤거든?
아, 그래요?
이런 튀김이에요.
어. 아, 이게 이 부드러운 크리미한 게, 아, 전달이 좀 되나? 어, 되게 안에는 완전 부드러운 뭐.
네, 이거를, 이거를 원래는 여기에 찍어 먹어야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어.
아싸. 사실 이 맘돔이란 건 이게 하노이에서 자주 먹던 분도 맘돔이라는 그 젓갈인데 사실 난이도가 좀 있긴 합니다. 근데 한번 꼭 드셔보시면 어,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응?
그 다음에 이제 먹지 말고 좀 설명 먼저 하고 드세요, 임 부장님.
이거는 모닝 글로리 다 알잖아.
네, 모닝 글로리.
모닝 글로리.
네, 이게 베트남어로 Chả muối xào.
자몽 싸오.
어, chả muối xào. 오케이. 요건 뭐, 요건 무조건이죠. 일단은.
그리고 이거는 계란, 그냥 계란 후라이.
네. 네, 이건 계란 후라이. 원래 이제 돼지고기랑 같이 들어간 게 있는데, 그것도 엄청 맛있습니다. 어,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 드시고, 아니면 일반으로.
계란 후라이도, 계란 후라이도 여기 맘, 능맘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네네. 어때요? 오늘 잘 굽혔나요? 어, 오케이.
나 오늘 말 좀 많이 했다.
어?
말 좀 많이 했다.
<laughs> 뭐라고? 말 좀 많이 했다고 오늘? 아니, 말을 좀 하셔야죠. 설명을 해주면서. 예? 말도 좀 하고 먹기만 해요, 그렇게.
말 다 했잖아. 배고파.
아, 알았어요. 일단은 드시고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는 여기 오시면 그 분짜라는 국물에 찍어 먹는 고기국수죠. 어, 분짜라는 걸 일단 거의 일 번으로 드시는데 저희는 워낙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안 시켰습니다. 어, 분짜는 여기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고 오늘은 이렇게 약간 정식, 어, 정식 같은 밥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무슨 요리 프로그램 같다, 그치? 요리 프로그램 같다, 그지? 근데 다른 데에 비해서 여기가 좀, 조금 더 베트남 맛이 있지.
집, 집밥발.
아, 베트남 집밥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다른 데는 약간 퓨전이고, 어, 여기는 약간 베트남 집밥 같은 느낌. 자, 여기 또 요리가 하나 더 나왔고, 요것은, 요것은 뭔가요?
이거는 참치과인데, 생선조림.
네. 제, 제목이 뭐죠, 얘가? 얘놈이?
가투, 가투,
까뚜, 까가 이제 물고기란, 물고기란 뜻이고, 뚜가, 뚜, 뭐 이런 게 종류입니다.
가투코, 가투코.
까뚜꼬, 아, 베트남어 진짜.
응. 이거는 진짜 한국에서 그냥 맛보는 짭짤 달짝지근한 짭짤 달짝 매콤 생선조림.
생선조림. 어,
음.
맛있어요?
입맛이 이백 퍼센트 올라오네.
아, 그래? 이백 퍼센트? 오, 좋아, 좋아. 아, 이거는 뭐 무조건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고, 고기랑 밥을 이제 얹어 먹어도 맛있고, 밥에 얹어 먹어도 맛있고, 비벼 먹어도 맛있고, 무조건입니다.
음. 음. 음.
아, 일단은 오늘 저희가 주문한 반찬들은 다 나왔다, 그지? 이제 국물만, 어, 이제 핵심 포인트인 국물 요리만 나오면 모든 게 다 나왔습니다.
어. 음. 근데 우리나라는 국을 밥이랑 같이 먹잖아.
어. 그치.
근데 여기는 맨 마지막에
아,
밥 말아서 약간 입을 헹군다는 느낌.
확실히 그게 좀 다른 점이죠. 어, 우리나라는 밥이랑 국이랑 같이 먹는 느낌인데 반면 여기 베트남에서는 밥을 다 먹고 마지막에 그 밥그릇에다가 국을 부어서 약간 남은 밥을 말아 먹는 느낌. 어, 그런 순서로 진행됩니다. 어, 꼭 밥 옆에는 국이 있어야 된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 베트남 사람들은 피부가 엄청나게 좋아.
어,
특히 그 발 뒤꿈치,
어, 발 각질? 각질?
어, 각질 있는 부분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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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가 맨들맨들해.
아, 그런가?
응.
아, 각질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기는 한 것 같아.
어, 그 이유가 사람들 말로는 야채를 삶은 물을 그대로 사용해.
그지? 신기해. 어, 어. 아, 고기 육수나 뭐 이런 걸 내, 고기 육수 많이 내잖아, 쌀국수.
육수를 내는데 야채, 이게 야채국을 먹을 때 매일매일, 이게 지금 정식이잖아?
어, 어,
매일매일 이 야채 삶은 국물을 사용해서 국을 만들어.
어. 아, 그래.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봤거든?
어,
청경채를 삶은, 깨끗하게 씻어서 청경채를 삶아서 국물을 먹어봤다.
어, 어.
다음날 틀려. 희한하지?
뭐가 발 뒤꿈치가 틀리다고?
컨디션이.
아, 컨디션이야. <laughs> 아, 컨디션이.
그리고 속도 되게 좋아.
아, 그래?
여기 보면 이게 자오다이라는 야채인데, 다이, 다이, 다이.
어, 어. 자, 뭐? 주대, 주대, 아까 주대야, 이게?
이게 게살이야.
어.
이게 지금 게살이야.
그치. 아, 게살.
게살 페이스트라고.
페이스트.
어.
기- 어, 생 게살인 거지, 이게?
그치, 그치, 게살이야.
어, 어, 어,
이거를 국물 한번 먹어보면은 정말 후한 미역국 맛이 나.
어, 어, 어. 맛있게 드세요. 저도 좀 먹겠습니다. 음, 이거는 진짜 무조건이지, 그지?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증명이 되는 거지. 촌촌김은 베트남 사람이 많이 안 가잖아.
그지? 음, 상당히, 음.
여기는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베트남식의 입맛이라는 거지.
약간 촌촌김은 한국 사람한테 맞춰줬잖아.
자, 한국 입맛에 좀 맞췄지. 촌촌김은 사실. 촌촌, 근데 여기나 갈랑가는 어때? 갈랑가?
갈랑가도 맛있는 것 같아서 비싸서 그렇지. 해변가니까.
아, 갈랑가는 뭐 해변 쪽에 있으니까 맛은 있는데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근데 난 진짜 근데 한 몇 군데, 한두 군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음, 음.
이거 하나 얼마 돼?
십만 동, 십만 동.
십몇만 동이지. 내가 그거 보고, 어, 메뉴도 한 딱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메뉴 딱 세 개, 네 개밖에 없어.
거의 십만 동. 어,
거기다가 가격을 엉탱이 씌워가지고 반새우 하나 얼마 돼?
음, 엄청 비쌌어. 거기.
깜짝 놀랐다, 가격 보고.
어, 거기는 솔직히 우리가 절, 좀 가시지 마세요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좀 여기 사는 입장에서 그러기는 그렇고 아예 소개를 안 하는 방향으로 우리는 생각을 했잖아.
어, 난 그래서 너무 놀랐어. 근데 거기도 한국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잖아?
음. 어, 사랑을 사실은 하러 갔는데, 아, 너무 좀 별로라서 그냥 아예 소개를 안 하는 걸로 그냥 끝냈는데, 아, 사실 우리가 여행자라면 가지 마세요라고 소개를 했겠지. 우리가 여행을 온 거라면.
그냥 모르시니까 가는 거야.
음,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 깜짝 놀랐어.
음. 약간 힌트 해야 되나, 힌트?
아, 하지 마.
하지마. 새그림?
노란색.
확실히 휴가철이 지나고 나니까 약간 좀 한국 관광객분들이 좀 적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어,
추석도, 추석도 한 사 일인가? 추석.
어, 근데 추석 때 또 많이 오실 거야, 그지? 어, 추석 때 또 얼마나 많이 오시나. 시내를 줄기차게 돌아다녀 봐야겠네요. 임부장님과 함께. 죽 먹는 거야? 어?
밥을 조금 넣고,
어. 게살 많이 먹어, 임부장.
많이 먹을 건데?
음. <laughs>
먹습니다.
임부장 오늘 머리를 올백을 하셨네요.
왜?
약간, 어?
왜?
그냥.
이상해?
아니, 안 이상해. 약간 스튜어디스 느낌이네.
스모 선수 같다던데?
<laughs> 아, 요렇게 맛있게 또 드시는 모습을 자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좀 안타깝습니다, 요즘에. 촬영을 잘 좀 못해서 요즘에, 그지? 될 수 있으면 자주 자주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로컬을 좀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와, 새로운 로컬 맛집 찾기가 쉽지는 않아.
아침에 있으니까.
그지? 아침 맛집이 이제 많은데, 아, 저희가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침형 인간은 아니라서 조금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잖아. 여섯 시에 일어나서 나와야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무리 됐어.
무리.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자, 임부장님. 계산 얼마 나왔죠? 계산서? 얼마?
삼십오만 동 나왔.
삼십오만 동, 한 만 팔천 원 정도 나왔네요. 오늘 저희가 조금, 어, 많이 먹었습니다.
이게 비싸.
어, 보통 이렇게 둘이 먹으면 한 만 팔천 원 정도, 어, 어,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분짜 정도 하나 더 추가하면 한 이, 한 오만 동 추가. 아, 아, 음, 뭐 푸짐하게, 한 이만 원에 그냥 푸짐하게 한번 드시는 거지 뭐.
두 명이 다 못 먹어, 여기 추가. 분짜는 따로 먹어. 남기면 아깝다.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임 부장님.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자꾸 그런 거 시키지 말라고.
자, 여기 나트랑 시내 딱 한가운데 있는, 어, GocHanoi라는 식당에서 오늘 한번 먹어봤고요. 오늘은 워낙 뭐 여기는 유명한 데니까 오셔서 뭐 어떤 걸 드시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부장, 그럼 안녕.